우리 다 같이 또 하나님께 새벽 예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우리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칠 절 말씀부터 육 절 말씀, 육 절 말씀. 어제 육 절까지 했죠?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고 은혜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믿음으로 또 아멘함으로 사모함으로 받으면 우리의 심령밭이 좋은 밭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말씀이 하나님의 생명의 응답의 축복의 기적의 말씀이 여러분 좋은 밭에 떨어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반드시 맺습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의 자세가 좋은 밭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 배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어제에 의해서 마태복음 오 장 말씀을 계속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산상수훈이라고 그랬어요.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을 향해서 또 믿음의 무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가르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진짜 공생애가 시작하기 전에 먼저 지금 산상 교훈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또 특별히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는 우리가 팔복 중에서 팔복 중에서 아마 육 절 말씀까지 의를 위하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라고 하는 말씀까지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눴습니다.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라 그랬어요. 심령은 퓨누마라는 단어를 쓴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영적 사모함이라 그랬어요. 자, 영, 영혼이 가난하고 이게 의미가 아니고요. 영적 사모함, 우리가 자신을 겸손한 마음으로 영적 사모함을 가지고 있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는 애통하는 자라 그랬어요. 자기 죄, 자기의 죄에 대해서 자기를 바라보면서 자기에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그 다음에 슬퍼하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 회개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복이 이렇게 아, 어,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이 곁으로 뭐예요? 불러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곁으로 불러주신다. 또 하나는 온유한 자라 그랬습니다. 온유한다는 말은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정말로 온화하고 온화하고 부드러우며 허세를 부리지 않고 길이 참아서 대하는 자세, 이것이 바로 뭐다? 결국은 온유한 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유한 자가 반드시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그랬어요. 의는 이것은 결국은 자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의 법대로란 말이에요. 다시 뭐로 다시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갈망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그렇게 갈망합니다. 내가 열렬히 그것을 바랍니다. 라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뭐예요? 대하면 하나님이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배부를 것이 그랬어요. 이것은 생수의 강이 넘쳐난다. 이 의미는 뭐예요? 기쁨, 감사합니다. 찬송의 일들이 반드시 넘쳐나게 돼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긍휼히 여기는 자 그랬어요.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긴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자, 긍휼히 여긴다 그래서 긍휼이라는 말이 엘레에모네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자비와 동정이라는 말씀이에요. 자비와 동정을 베푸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인적 자비도 말하기, 인적 자비도 되겠지만, 이것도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로고스적인 사랑의 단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베푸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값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야 너 불쌍하니까 내가 뭐 교만함으로 그 다음에 나는 내가 너를 봐주는 거야 라고 이런 이런 마음의 자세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정말로 겸손한 자세로, 겸손한 자기를 낮추는 자세 속에서 정말 그 상대를 긍휼히 여기는 그와 같은 마음의 자세를 갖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하나님도 역시 너도 하나님의 그 큰 은혜의 자비를 더 받게 돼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요, 우리 인간의 나라는 자체는요, 조그만 뭔가가 조금 더 이렇게 갖춰주거나 조금 더 이렇게 되면 우쭐대고 그 다음에 교만하고 자만한 그런 요소들이 마귀가 늘 그걸 가지고 작용하게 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마음과 그런 것들과 얼마나 싸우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마귀가 가져다 주는 마음을 이겨야 돼요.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겸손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긍휼하게 여기는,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요 우리를 향해서 뭐 긍휼하게 여기셔서 온전히 자기 몸까지도 자기 아들까지도 다 내어주시는 그와 같은 긍휼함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긍휼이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말은 이 카르디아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것은 깨끗하고 순수한다. 우리를 이게 쉽게 표현하면 깨끗하다, 또 하나 더 쉽게 표현하는 게 순수한 마음이에요. 순수한 마음. 그래서 순수한 마음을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또 하나의 의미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거예요. 순수하다는 것은 뭔가 관계와 계략과 전략과 이런 것들이 깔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야, 내가 어떤 내가 너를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네가 이 정도는 하겠지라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이게 순수함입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가 바라지 않고 온전한 마음으로 가지고 깨끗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거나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에게, 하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니 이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는 말의 의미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본다는 말은 보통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에서도요, 삼 장에서도 니고데모에게 너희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을 해요. 그런데 거기서 볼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의 의미가 두 가지가 공통적인, 보편적인 공통적인 요소가 뭐냐면 하늘나라의 은혜와 능력과 기쁨을 체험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기적을 체험할 수 없고요, 하나님의 참된 기쁨, 하나님의 참된 평화, 하나님의 참된 축복을 내가 체험할 수 없다라는 말이에요. 역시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마음이 정말로 청결하고 순수한 자에게는요, 순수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 나라의 큰 능력과 통치와 기적과 은혜와 축복을 체험하도록 역사해 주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우리 마음이 청결해지고 순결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처음에는 막 신앙은 막 순수해요. 정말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막 마음이 막 순수하다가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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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보통 아이들을 왜 천사 같다고 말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그들요 막 짜증도 부리고요, 그 다음에 막 욕심도 부리고요, 막 그래요. 그런데 그게 왜 귀여워요? 그 마음에 순수함이 있어서 그래요. 그 아이들이 그렇게 그렇게 천사같이 보이는, 만약에 그 아이들 그 아이들 속에도요, 우리 어른들과 똑같이 어떤 뭐 전략을 가지고 계략을 가지고 내가 아, 우리 엄마한테 내가 막 이렇게 웃고 막 이렇게 보이면 우리 엄마가 나에게 이걸 막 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아이들은 절대 그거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거 생각 없어요. 자기 감정 속에 있는 건 그대로 그냥 순수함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야, 정말로 깨끗하다, 깨끗해서 깨끗해요. 걔네들도 성질 부리고요, 걔네들 욕심 부리고 다 부립니다. 그런데도 깨끗하다고 말하는, 순수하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우리도 정말로 그런 마음으로 유지하기를 힘써야 돼요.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있다가도요, 처음에도 그런 신앙이 있다가도요, 점점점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고 정말 오 년, 육 년, 십 년, 이십 년 신앙이 지나가면서요, 자꾸 신앙이 변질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뭔 줄 아세요? 순수함이 없어져요. 예, 저도 늘 제가 가끔 여러분들에게 기도 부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 줄 아세요? 저 목사가 만약에 저희 우리 목사님 그런 마음 변치 않도록 해달라고. 왜? 마귀가 자꾸 그런 모습 속에 우리를 나를 저를 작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순수함을 갖기를 기도해요. 예, 할렐루야. 여러분, 순수함으로 우리가 서야 됩니다. 순수함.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순수함의 마음의 모습이 결국은요, 예, 깨끗해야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복은 어떤 거예요? 화평케 하는 자는, 자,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그랬어요. 여러분, 이 화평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복합어로 되어 있는데, 복합어로 되어 있는데 에이레레라는 단어와, 이것은 평화를 뜻해요. 에이레레는 평화를 뜻하고 또 하나는 포이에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두 단어가 합성어가 돼서 화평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포이에오라는 단어는 만들다, 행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뭐가 돼요?
에이레네는 평화, 그 다음에 포이에오라는 말은 만들다라는 말이 있다 그랬어요. 뜻이라 그랬어요. 그럼 뭐예요? 뭘 만드는 거예요? 평화를 만들다라는 뜻이라 그랬어요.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적극적으로 평화를 만드는 자들이에요. 평화를. 그러면 여러분 이 평화를 만드는, 여러분 우리가 계시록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첫째 인을 띄고 두 번째 인을 띌 때 붉은 말이 나왔어요. 붉은 말은 이 땅에 뭘 제해버렸어요? 화평을 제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오늘 팔복 중에서 오늘 말씀 속에서 화평케 하는 자는 이것은 결국은 화평화를 만들어가는, 여러분 평화를 만든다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희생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를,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뭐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자기를 희생하는 거였습니다. 희생. 그러니까 그렇게 희생할 때에 뭐예요? 평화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정말 진정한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내가 헌신해야 돼요. 내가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손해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이적 관계가 결부되면요, 결국은 그 평화는 평화가 아니에요. 나라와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평화인 것 같지요? 결코 나라와 나라 관계는 평화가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영업과 어떤 경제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평화인 것 같지만은 그 속에 감춰져 있는 이익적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건 진정한 평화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손해가 이루어질 때 평화가 이루어져요. 가정도 마찬가지지 않나요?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 않나요? 여러분 내가 친구를 향해서, 가정을 향해서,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내가 손해가 되어질 때, 희생이 되어질 때 그 가정이, 그 친구가 뭐예요? 평화가 이루어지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바로 그런 평화를 우리가 이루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 이것은 하나님의 참된 백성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 아들로 오셔서 그렇게 이룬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 진정한 너야말로 내 자녀야. 하나님의 자녀로 결국은 천국 백성이라 이 말입니다. 천국 상속자, 아들은 뭐예요? 상속자예요. 아버지께 구할 수 있어요. 아버지 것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좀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의라는 이 말의 의미가 결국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의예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 뜻이 아니에요. 내 뜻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이런 거예요. 내가 직장 생활해요. 물론 상사를 상, 내가 직장에 가서 생활하고, 그런데 그 직장 생활하는 가운데서 어떤 이런 일들이 압박, 이런 많은 것들이 일어나잖아요. 아유, 그게 내가 그래. 근데 실제적으로 어떻게 보면요, 그것은요, 내가 봉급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런 관계 속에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 이건 핍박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받는 것은 핍박이 아니에요. 내 이익적 관계를 통해서 있는 것은 핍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받는, 이것을 위해서 받는 핍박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이 핍박을 정말 잘못 오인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주고 그 다음에 전도하고 그 다음에 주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물질을 쓰고 주를 위해서 몸을 쓰고 헌신하고 그 다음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과정 중에 받는 그런 여러 가지 핍박이, 박해를, 이것을 갖다가 핍박이라. 이런 핍박을 받는 자는 그랬습니다. 이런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복이 있나니. 그래서 어떤 것을 봐요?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니라. 예, 제가 천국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너는 내 백성이야. 이게 천국이고요. 그 다음에 천국에 받는다는 말은 천국의 능력, 천국의 권능을 하나님의 은혜로 누릴 수 있도록 축복으로 허용해 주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일 절로 그래서 십이 절 마무리에 나로 말미암아 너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에게 복이 있나니 그랬어요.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뭐예요? 박해하였느니라. 기뻐라는 말이 카이로라는 말인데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좋은 감정, 벅찬 감회, 감회, 기쁨. 예. 미스, 상이라는 말이요, 미스도스라는 단어를 쓴데요. 이 미스도스라는 말은 합당한 보상입니다. 영육적으로 합당한 보상을 받는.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하늘의 상뿐만 아니라 땅의 축복도 하나님을 허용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이해한 귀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팔복을 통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정말 애통하는 자, 그 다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 이런 자는 너희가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너희 하늘의 상이 큼이라. 하늘의 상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런 모든 것을 잘 감당해 나는 천국 백성, 천국 시민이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치료하시고 응답하시고 여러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화라바 사라와 사스나라 카바라바 나라레 왈라와 사라와 나라 칼레세네레 케레레 완나라 카바라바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홀라와 사라와 사스나라 카라레로와 사스나라 칼렌데레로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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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와 나라레로와 나라 카바라바 사스네레 켈렌데레로와 아버지요 아버지 호라와 나라레로 왈라와 사라와 사스나라 켈렌데레로와 나라 카바라바스. 주여 아버지 화라바 나라레로 왈라와 사라와 사스나라 켈렌데레로와 아버지 아버지 화라와 사라와 사스나라레로 완바 카바라바스 올렌데레 켈렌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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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렌데레.